아, 안녕하세요, 만쿨입니다. 어, 오늘 구월 이십사일, 어, 물때는 지금 대객기, 대객기고요. 어, 지금 인천 남항으로, 어, 쭈꾸미 낚시하러 왔습니다. 어, 지금, 어, 기상은 좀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 어, 아직 좀 춥습니다. 이제 가을이 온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어, 물은 엄청 <laughs> 지금 빠르고, 어, 네. 상황이 그렇게 뭐 좋지는 않은 편입니다. 어, 네. 오늘, 오늘 물때는 뭐 구월 이일 날 나왔던 물때랑 비슷한데, 날씨도 뭐 비만 안 오고 뭐 바람 부는 정도는 뭐 비슷하고, 일단 뭐 여섯 시 이후로는 바람이 좀 잦아든다는, 네, 예보가 있으니까, 어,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오늘 목표는 백수입니다. 어, 뭐 쭈꾸미, 갑오징어 합쳐서 백수고, 어, 나오는 대로 열심히 잡아서, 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장비는, 어, 매일 쓰는, 어, 오슬로, 어, 제트구미 에스피입니다. 어, 원피스 낚싯대고 감도가 아주 좋아서, 어, 다른 낚싯대는 요거 말고는 쓰기가 좀 어렵다. 바로 터지네요, 시작하자마자. 예. 합사는 네, 몽크로스 일 점 오 호, 일 점 오로 바꿔봤습니다. 줄이 잘 터져서 바로 터지네요. 바닥 걸리면. 예. 그리고 릴은, 어, 롱즈 비백, 아, 이용하고 있고요. 어, 일단 지금 뭐 해가 떠야 쭈꾸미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첫 쭈꾸미 올라옵니다. 어, 네. 뭐 사이즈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어, 포인트는, 어, 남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 옆에 오른쪽에 팔미도 있고, 앞쪽으로 려흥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 포인트에서는 뭐 갑오징어도 잘 나오고 쭈꾸미도 잘 나오니까 재미있는 포인트입니다. 네, 두 마리째. 네, 해가 뜨니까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오늘 느낌 백 개 할 것 같습니다. 백수 할 것 같습니다. 이 퍼센트, 네, 이 퍼센트 네, 성공했습니다. 아직 목표는 한참 더 가야 됩니다. 어, 계속 나오네요. 네, 세 마리째 네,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맘때쯤 되면은 배들이, 어, 서로 다 각자 포인트로 이동하기 때문에 좀 몰려다니진 않고 있습니다. 오, 어, 사이즈 좋은 갑오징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뭐 거의 대짜. 네. 어, 회로 먹으면 되게 맛있는 사이즈입니다. 갑오징어는 잡으면은 배를 이 앞쪽으로, 바다 쪽으로 대게 해서 먹물을 주변에 튀지 않게 해줘야 됩니다. 어, 사이즈 되게 좋은데요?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이따 회로 떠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올해 잡은 오징어 중 제일 큰 오징어입니다. 이쪽 그 포인트가 오징어가 나오면 큰 게 좀 많이 나오는 포인트고, 어, 쭈꾸미도 어, 간간히 잘 나오기 때문에 오늘 뭐 백수 하는데 뭐 이 정도 지금 나오면은 뭐 크게 어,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시작부터 오징어 잡으니까 이거 되게 기분이 좋네요. 어, 현재 아, 포인트는 수심이 한 오 미터권 정도 됩니다. 어, 제 이게 마리수 올리기에 좋은, 예, 수심이고요. 예, 오 미터권 저 되게 굉장히 좋아합니다. 몇 번 안 감아도, 어, 올라오고, 예, 수심이 낮으면 뽕돌을 무거운 걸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네, 이 포인트 좋습니다. 쭈꾸미 안 나올 때는, 네, 방법 아시죠? 네, 크게 허챔질도 해보고, 네, 잠깐 기다려줬다가 또 들었다 놨다 하고, 네, 털어보기도 하고, 그러면 뭐 쭈꾸미나 오징어나, 예, 예, 움직임을 보고 와서, 어, 좀 빨리 붙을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쭈꾸미는 노력한 만큼 잡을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물론 낚시는 정답은 없기 때문에, 어, 본인들만의 스타일이 <laughs> 있을 수 있습니다. 예, 낚시는 정답이 없습니다. 어떻게든, 어, 나오기 때문에, 예, 낚시엔 정답이 없습니다. 어, 쭈꾸미가 옆에 밑창에도 이렇게 잘 붙습니다. 이렇게 붙으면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손으로 하면은 예, 줄이 끊어지거나, 예, 뭐가 터집니다. 그러니까 꼭 쭈꾸미가, 어, 배 밑창에 붙으면 떨어질 때까지, 어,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에, 이게 좀 사실 잘 안 붙는데 오늘 운이 좀 없네요. 시작하자마자 줄 터지고 밑창에 붙었던 거 결국 뺐습니다. 네, 아이, 아유, 오, 오, 오. 네, 운이 좋았습니다. 네, 뽕돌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네, 뽕돌에도 잘 붙어요. 오, 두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두 번째 갑오징어도 사이즈가, 예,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먹을 만한 사이즈 갑오징어 잘 나옵니다. 오늘.
어, 지금 채비는 가지채비 이용하고 있고, 오늘은 어, 물이 좀 세기 때문에 하루 종일 어, 가지채비를 이용할 예정입니다. 어, 가지채비는 약간 롱으로 사용 중이고요. 네, 지금 오징어, 쭈꾸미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잘 나옵니다. 수심은 계속 그 오 미터 내고요. 포인트는 남장, 네, 남장 포인트고, 바람은 계속 부는데 날은 조금씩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네, 쭈꾸미는 네, 잘 나옵니다. 지금 어, 쭈꾸미 스물한 마리, 네, 오징어 두 마리, 네, 잡고 있습니다. 오늘은 백수는 뭐 이렇게 나오면은 무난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쭈꾸미가 또 잘 안 나올 때 할 수 있는 방법은 에기 색깔을 좀 바꿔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에기 색깔 주변에서 잡는 눈치껏, 어, 잡는 색깔을 보고 눈치껏 나도 비슷한 색상으로 바꿔서 하는 게, 어, 유리합니다. 어, 포인트마다 선호하는 잘 붙는 에기의 색상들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어, 네, 옆에서는 잡는데 내 거엔 안 올라온다면, 네, 네, 저기는, 네, 다른 걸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여덟 시 좀 넘었는데 한 삼십 마리, 예, 더, 조금 더 잡았습니다. 어, 너나 타임은 아닌데 그냥 뜨문뜨문 계속 나와주고 있고요. 어, 계속 이 정도 속도로만 나와주면 목표치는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목표 백수입니다. 어, 쭈꾸미, 갑오징어 합쳐서 백수. 네, 어, 목표는 백수. 한 삼십 퍼센트 달성했으니까, 네, 아직 뭐 시간적인 여유 있으니까, 어, 오늘은 목표를 달성하고 가지 않을까, 아, 싶습니다. 네, 확실하게 챔질해 주지 않으면 오늘 같은 날은 떨어집니다. 네, 확실하게 챔질해 줘야 됩니다. 네, 에기는 지금 비베이트 에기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네, 잘 붙네요. 갑오징어 회 들어갑니다. 네, 갑오징어 타짜 형님 옆에 계십니다. 어, 회 들어가는 사이에 쭈꾸미 하나 올라옵니다. 네, 아, 자, 어, 비베이트 에기입니다. 어, 아홉 시 좀 넘었는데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주 사이즈는 좀 작은 편입니다. 지금 오십 마리째 잡았습니다. 수심은 얕은 편인데, 예, 쭈꾸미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올리기가 쉽습니다. 점심시간입니다.
어, 타짜 형님은 저 네 시간 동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 형님 아주 잘생긴 여기 뒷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목표는 열 마리입니다. 오, 어, 어, 뭔가 잡았는데 어, 사이즈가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이고, 쭈꾸미 조개, 예, 조개 안에 있는 쭈꾸미, 쭈꾸미 안에 조개, 아, 낙지인가? 예, 쭈꾸미입니다. 쭈꾸미. 예, 이렇게, 아이고, 안녕. 어? 네, 아, 조개 들은 건 처음 잡아봤네요. 어, 오징어 잡았는데, 에이, 먹물 다 쌌습니다. 다 맞았습니다. 어, 에이, 빨리 닦아주면 됩니다. 어, 열한 시 조금 넘었습니다. 어, 잘 나오진 않고 뜨문뜨문 나오는데 이렇게 시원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음, 날은 이제 점점 더워지고, 어, 이제 좀 덥습니다. 좀 더운 편인데, 예, 좀 빨리 <laughs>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한 육십 마리, 예, 지금 했고 아직 목표치에는 네, 사십 마리 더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어, 무슨 방법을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어, 지금 한 시가 좀 넘었는데요. 어, 쭈꾸미 육십삼 마리, 네, 갑오징어 세 마리 잡았습니다. 지난주 목요일하고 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정도라면 이제 그 추석 전에 인천은 잊어야 될 것 같고, 이십삼 년에 인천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똑같은 물때 그 이일 날에는 이거보다 훨씬 잘 나왔는데, 비바람 불어도 훨씬 잘 나왔는데, 좀 그동안 좀 다 많이 잡아서 없는 건지, 아니면은 어, 물때가 세서 또 오늘까지 안 나오는 건지 내일 가봐야 알겠지만, 현재로서는 이제 많이 잡지 않았나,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 나올 때는 또 꽁돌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아, 메기풀이 꽁돌이 나와. 지금 육십사 마리째 아, 잡았습니다. 갑오징어 세 마리, 네, 육십사 마리째. 어, 지금 시각 한 시 삼십 분이고요. 낚시 종료까지 한 1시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오징어랑 쭈꾸미랑 합쳐서 칠십오 마리 잡았고요.
아, 이십오 퍼센트, 네, 네, 목표치까지 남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쭈꾸미가 잘 나오다 안 나오다 나오다 안 나오다 하는데 팔십 퍼센트만 해도 성공한 거 아닐까요? 인천에 그 작년 인천 생각해보면, 어, 사리대, 어, 칠 미터 물때 이 정도면 선방하는 겁니다. 네, 진짜 어, 잘한 겁니다. 네, 작년 생각하면 네, 굉장히 좋은 조과입니다. 아, 뽕돌, 아, 이 뽕돌이 살립니다. 뽕돌. 아, 네, 이 애기풀이 뽕돌이 진짜 이게 안 나올 때, 어, 잘 붙어줍니다. 이 옆 사람을 이게 또 잘 만나야 됩니다. 이게 합이 안 맞으면, 어, 걸렸다 빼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네, 그래서 옆 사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낚시할 때는 한 팔십 마리 정도 이제 잡았습니다. 이제 거의 끝날 시간도 한 한 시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아, 팔십 퍼센트는 성공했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 네, 잡기 되게 어렵네요. 어, 수박 애기 쪽을 잘 붙는 것 같은데 저는 수박 애기가 없어서 다른 걸로 하고 있습니다. 네, 수박 쓰시는 분들, 네, 잘 붙고 있습니다. 어, 오늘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지금 시간 두 시 사십 분이고요. 어, 쭈꾸미 칠십팔 마리, 오징어 다섯 마리 잡았고, 백수는 <laughs> 못할 것 같습니다. 이십 분 뒤에 마감한다고 하니까 한 팔십 정도? 팔십? 아니, 음, 한 열일곱 마리, 아, 목표는 채우지 못하고, 어, 종료를 할 것 같습니다. 어, 내일 또 나오니까 내일은 오늘보다 물때가 확실히, 어, 좋아서 물이 확 죽는 물이라 내일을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네, <laughs> 네, 원래 인천 사리대, 작년에 인천 사리대로, 네, 돌아왔고요. 네, 잘 안 나옵니다. 어, 잡기 어렵고 사리대, 네, 쉽지 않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네, 오늘, 어, 잡은 쭈꾸미, 어, 한, 한 삼 킬로그램? 어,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징어는 아까 두 마리 회 떠먹고, 어, 세 마리를 더 잡았는데 한 마리는 방생하려고 합니다. 네, 이제는 먹을 게 없으니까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 조과입니다. 어, 좀 아쉽지만 내일 더 좋은 조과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내일은 물때가 많이, 물이 많이 죽으니까 어복치보다 오늘보다 훨씬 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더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 마리. 네. 쭈꾸미 팔십 마리. 오, 갑자기 느나 되네요. 오, 야, 야. 오, 사이즈가, 아, 좋네요. 아, 다 여기서 나오는 거, 어, 사이즈 다 괜찮습니다. 아, 아, 저기. 어, 마지막에 누나가 되는 건지. 어. 와우, 막판에 어, 좀 나오네요. 네, 이거는
감사합니다.